아우 추워. <laughs> 한국 좋은 계절 언제인 줄 알아? 봄하고 가을? 그것만. 겨울이나 이름 진짜 돌아다니기 <laughs> 너무 힘들어.
근데 여기 어떻게 찾았어, 카페?
아, 블로그에서 많이 나왔어. 갑시다. 어, 제대로 세웠어. 아이씨.
왜?
밖에 지, 아, 아, 내 차 아니야.
어. <laughs> 잘 세웠어.
음, 감사합니다. 여기다. 아, 여기 진짜 봄이나 여름 때 와야 돼.
그러게.
아니면 단풍 시작할 때.
왜?
어머, 어떡해. 나 출입금지인데?
왜 출입금지?
발연도.
어? 반려동물?
어.
아직 반려동물이야?
나 강아지다. <laughs>
어디가 궁금한데?
이쪽, 이쪽.
여기야?
어.
시그니처가 뭐야?
얘는 제일 유명하다고.
이거?
어. 이거, 이거 하나 먹자.
이거?
어, 어,
찜틀? 이게 여기서 그 유명한 찜틀빵이야?
어. 얘는 생나줄래.
<laughs> 빵 다 잘랐는데 녹화 버튼 안 눌렀어. 응? 빵 언제 잘랐어?
아까 오빠 누가 봤다 안 눌렀을 때.
안 누르고 계속. <laughs>
착한 마누라 보이려고 목표까지 해주는데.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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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해방 또 한 번 뒤야. 응, 비행기, 비행기 날라간다, 날라간다.
알았어, 알았어. 아진이가 만든 게 더 맛있는데? 아진이가 빵 만들어주고 나서부터 밖에서 빵을 잘 못 먹겠어.
아유, 오빠, 나 때문에 못 살아, 못 살아.
지난번에 결혼 관련된 거, 국제결혼 관련된 거 영상 하나 올리니까 사람들이 질문이 장난이 아니더라고.
응, 응.
우리 아들 소개해주세요. 구독자분 중에 그런 사람도 있었고, 아니면 뭐 진지하게 막 메일 온 사람도 있었고.
어, 결혼 준비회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못해. 그래서 한번 내가 어? 이렇게 사람들이 물어보네 해서 찾아보니까 결혼정보회사 하려면은 일억을 그냥 박아두고,
응. 여러분, 돈 보내주세요. <laughs> 이렇게 모을 때 정보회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자산으로 뭐 사무실 보증금이라든가 뭐 해갖고 뭐 총 해갖고 하여튼 그 회사에
지원해주세요.
하기가 되게 어렵더만. 그 다음에 무슨 교육 받아야 되고 이수 받아야 되고, 어.
나는 그 교육, 취업 권한 기억 제일 싫어.
복잡해. 굉장히 복잡해. 결혼정보회사 나는 그냥 이렇게 사업자 내고 하는 건 줄 알았는데,
그거 책임감이 있어. 어떻게 보면.
어, 그렇긴, 그렇긴 한데 저기 보증금 일억을 그냥 계속 둬야 된다는 게 되게 신기했어. 음.
그러니까 왜냐면 책임감이 있어, 그거.
음.
사람 사이로 이렇게.
근데 그런 거 책임감 없이 하면 얼마 안 가서 망하지.
응.
실제로 잘 이어줘야지 그런 게 오래 가지. 오래 못 가. 그렇게 대충대충 하는 사람들은.
어, 그러니. 응.
음. 한두 푼 내냐?
어떤 거?
결혼정보회사들 보니까 뭐 얼마씩 내고 뭐 몇 번 만나고 결혼을 성공하면 돈 또 줘야 되고 복잡하더만.
근데 진짜 결혼 그런 방식으로 하는 사람들 되게 신기해.
점점점 새로운 사람을 만날 기회가 적어지니까.
한국에서도 그 결혼 정보 회사를 통해 결혼하는 사람들이 있어.
엄청 많지.
한국인들. 어, 그러니까 그거 너무 신기해.
아니, 그거 있잖아. 티비에서도 하잖아. 나는 솔로.
응.
모로코에 그런 프로그램 없지, 아직.
없어.
나는 솔로 이런 거 없지. 얼마나 오래됐는데, 그 옛날에 짝이라는 프로그램부터 해갖고 스트레인저 해갖고 나는 솔로까지 지금 넘어온 건데 엄청 많이 지원하잖아. 그러니까 만날 기회가 없는 거야. 이성을 나이가 들면 회사 다니고 이러면 만날 기회가 없는 거야. 소개팅 말고는.
아니, 그래도 모로코에서 이런 방식으로 만약 만날 기회가 없는 게 아니라 그런 인식 있는 남자들이 있어. 그 여자들 아예 안 사귀고 결혼할 때 나도 남자 아예 사귀지 않은 여자 만나고 싶다 이런 거 있어.
바로 위에 그 프랑스라는 나라가 있는데 영향을 많이 안 받았나 봐.
응. 아니, 영향을 많이 받았는데 지금 큰 도시 같은 경우는 별로 이렇게 상관없는데 시골, 나 시골 말하는 거야.
아, 큰 도시는 아닌데 시골은. 아,
만약 진짜 만날 기회가 없다. 그럼 그냥 지인한테 맡기는 거고. 근데 한국에서 그냥 결혼 정보 회사 이렇게 하는 거야.
음,
그래서 그거 어떻게 말하는 거냐면 그 전통 결혼. 전통 결혼 뭐냐면 그냥 우리 엄마, 오빠의 어머니 알면 그냥 자기들끼리 다 얘기하고 딱딱딱 내 아들 눈에 달라고 결혼시키자 이렇게 말하는 거고, 본인의 의견 물어보지도 않고 그거 중요하잖아.
아, 집안끼리. 음,
근데 원래 한국에서 아직 그런 생각 있잖아. 막 나이 많거나 결혼 못하거나 돈 없거나 그럼 외국인하고 겨- 국제 결혼하는 거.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지.
응.
한국 여자랑 결혼 못하니까 외국인이랑 한다.
구독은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구독 눌러 가세요. 근데 원래 모로코 같은 경우에는 육십 년대, 칠십 년대부터 그때 국제 결혼 어느 정도 좀 시작했으니까 그런 보존적인 생각 거의 없다. 그냥 아, 국제 결혼했다. 응, 했네. 응. 근데 한국에서 뭐 국제 결혼했다. 그럼 처음 물어보는 거 남편은 몇 살이냐? 이거 <laughs> 이거부터 물어보는 거고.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들이 있긴 있지. 아예 없진 않지. 근데 그냥 내 입장에서 얘기하자면은 문화 차이가 있을 거다. 사람들이 이거를 많이 걱정하거든. 그냥 사람 차이지. 그 문화 차이 때문에 뭐 심각한 문제가 생기고 막 이런 거는 별로 없고 그냥 똑같아. 한국 사람끼리 만났을 때랑 무슨 차이가 생기면은 똑같아.
그치.
그냥 이 사람이랑 너무 안 맞으면은 안 맞는 거고 그냥 그런 것들이야.
이 집안에서 제사 지내하는 거고 다른 집안에서 제사 지내하지 않았는데 같이 이렇게 만날 때 그런 다툼이 생기는 거 있잖아. 그런 거 한국인들끼리 생기는 건데
음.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국제 결혼이든 뭐 같은 나라 사람끼리 결혼하든 결혼하기 전에 문화 차이든 뭐든 미리 얘기를 서로 많이 대화를 많이 해야지.
돈 하나 모르는 사람 모르는 사람들 엄청 많아. 국제 결혼할 거면 그 돈 무조건 있어야.
돈?
돈 무조건 있어야 비자 나올 수 있어. 돈하고 재산 이런 거 무- 무조건 있어야 되는데 돈 없는 사람들은 먼저 결혼, 국제 결혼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꽤 많은데 근데 원래 돈하고 재산 뭐 이런 거 무조건 있어야 돼.
아, 어. 최소 삼천만 원 정도의 자산은 있어야 되고, 결혼 비자를 내, 내려면은, 물론 뭐 그게 뭐 엄청 큰 자산은 아니지만 무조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서로 어- 통하는 언어가 무조건 있어야 돼.
어, 그리고 또는 어, 그거도 있었어. 그 소득, 그 일 년에
아, 맞아. 내가 까먹었는데 그 소득 증명해야 돼.
아, 맞아.
그 건강보험료나 월급이나 하여튼 뭐 소득 증명해야 돼.
월급 이런 거.
근데 그 그게 기준이 얼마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연봉이 얼마 돼야 돼.
어, 응,
최저 최저 연봉 이상이었던 걸 기억하는데 조금은. 어쨌든 그렇게 해야지 결혼 비자가 발급이 되고.
나올 수 있지.
맞아 맞아. 그거 자산 빼고 맞아. 그게 있었어. 소득 증명이 있었어.
그거도 있었어. 어,
그래서 건강보험이랑 뭐 내야 됐어. 소득증명원이랑. 하여튼 그때 그거에다가 뭐 언어도 서로 통해야 되고. 근데 그 언어 문제는 이제 뭐 애, 애기가 있으면은 뭐 패스해주긴 하는데 소득증명원은 무조건 내야 돼.
응, 응,
그 무조건 있어야 돼.
응. 맞아, 맞아.
어. 오히려 한국 결혼보다 더 골치 아파. 어, 증명해야 될 게 많아.
<laughs> 너무 많아. 그리고 심사도 너무 까다롭고.
어. 여자 같은 경우에는 범죄 경력 증명서? 그러니까 여자 같은 경우가 아니고 이제 한국으로 오는 애.
응, 응,
남자든 여자든 이제 결혼 비자 받아야 하는 사람, 이제 그 한국 그 범죄 경력 증명서 뭐 이런 것도 내야 되고. 생각보다 그렇게 허술하진 않다는 점.
맞아.
물론 뭐 국제결혼 사기 해갖고 가끔 가다가 뭐 사건 반장에도 나오고 막 이런 것들은 작정하고 내가 진짜 마음 먹고 사기치는 애들은 어떻게 그거를 안 속을 수가 있냐. 사람 속이려고 작정했는데 그런 경우도 있긴 있는데, 뭐 그건 뭐 한국 내에서도 그런 거 있잖아. 결혼 사기 이런 거 있잖아.
어, 그거 한국이 진짜 너무 많아. 그런 거. 사기? 결혼 사기도 난 결혼 사기라는 거 있는 줄 한국에 오기 전에 몰랐어.
한국에 그런 게 많은 게 아니고 아진이가 똑바로 알아야 되는 게, 아진이가 그런 프로만 봐. 사건 반장, 실화탐사대, 궁금한 이야기 Y 이런 것만 보니까 그런 게 많다고 느껴지는 거지.
그런 거 앞으로 예쁜 거, 예쁜 거 만들 거야.
어?
예쁜 거 뭐가 있어?
근데 국제결혼을 모로코에서는 되게 많이 했다며.
응.
그러면 이제 모로코 여성들이 국제결혼을 하고 싶은 사람은 애초에 거기에 관심이 있으니까 그럴 테고, 애초에 국제결혼은 생각이 없는 사람들은 신경도 안 쓸 테고, 그렇게 나눠져 있잖아.
근데 원래 그거 이유는 두 가지 있어.
뭐,
첫 번째는 해외로 가고 싶은데 혼자 못 간다. 이거 있고.
어,
근데 요즘 대부분 경우에는 그런 경우 아니야. 그냥 어차피 그냥 해외로 사는 사람들인데 거기서 사람 만나고 결혼하는 거.
그 나처럼.
아, 모로코에 살지 않고 뭐 다른 나라에 살고 있는데 그 나라 사람이랑 결혼하는 경우가 많고.
아, 해외에서 사는데 아, 사람 만나고 거기서 결혼했다. 그거 옛날에 있었어. 그냥 해외로 나가고 싶어서 그거 제일 쉬운 방법은 결혼을 통해 나가는 거고. 근데 요즘은 그렇지 않아. 요즘은 대부분 사람들이 그냥 해외로 사는 사람들인데 거기서 사람 만나고 뭐 결혼하는 거고.
그러면은 애초에 국제 연애를 원하는 사람들은 국제 연애에 관심 많고 국제 연애를 원하지 않는 사람들은 뭐 관심이 아예 없잖아.
응, 있어. 아예 없어.
근데 이제 국제 연애를 원하는 사람들은 뭐 어떤 것 때문에 뭐 모로코 남자들이 별로 이렇게 뭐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어서인지 아니면은 뭔지.
응. 뭐랑 같은 경우에는 일단 사고방식 안 맞아.
모로코 남자들하고 어떤 사고방식?
모로코 남자들하고. 예를 들면 그런 남자들도 있어. 결혼하게 되면 뭐 자유라는 거 좀, 좀, 뭐 예를 들면, 아, 아예 없는 게 아니라 좀 제한이 많이 되는 거고, 예를 들면 만약 회사 다니고 있다.
자유 없다?
직장이면 그 결혼하고 나서 그 회사 그만두라고 이렇게 요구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는 결혼하고 나면 그 히잡 쓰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어.
관둬라? 아, 아 히잡. 음.
그리고 한국에서도 비슷하잖아요. 남자들하고 연락하면 안 된다 이런 거 있는데, 근데 모로코에서 회사 그만두라는 하는 이유는 대부분 사람들이 그냥 거기서 남자들 만나지 않게, 어, 만나지 않게 그냥 그만두라고 그렇게 하는 사람들도 많고, 집안일, 모로코 남자들 여자 집안일 잘하는 여자들 좋아해.
남자 동료? 아,
그럼 그 집안일 많이 해야 되고 뭐 나가기 전에 아침 식사 뭐 처리해줘야 되고 이런 거 이런 남자들 너무 많아.
아,
그래서 딱 그거 보니까 나 진짜 모로코 남자 안 될 것 같다.
딱 정해놓고 이건 이래야 돼, 저건 저래야 돼, 아침 식사 차려야 돼, 뭐 해야 돼, 이게 있구나.
그런 거 하는 사람들 있어. 아,
근데 아진이가 뭐 오빠가 해달라고도 안 했는데 알아서 밥 차리고 차려주고, 어, 시키지 말아야 된다고?
그거 알아서 하는 건데 나는 그거 있어. 시키는 게 진짜 잘못돼. 시키는 게 너무 싫고 시키는 게 잘못돼. 알아서 잘 할 건데 나 그거 있어. 그것 때문에 모로코 남자가 안 붙는 거야. 우리 집에서도 그렇게 살았거든. 뭐 이렇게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이런 것도 없었어 우리 집에.
어, 어,
<laughs> 그래서 저희 집 오빠도 그렇고 아빠도 그래. 뭐 이렇게 시키는 거 별로 많이 하지도 않아.
어, 어,
근데 내가 이렇게 모로코 연애하면서 만났던 남자들 다 그런 방식이야. 그런 사고방식.
어.
진짜 그런 사람들 진짜 못 만나. 이런 거 있어.
이렇게 막 시키고 명령하고?
아, 뭐 이거 하면 안 된다. 어, 어차피 너 여자니까 뭐 그냥 집에만 있어야 된다.
어, 어,
이런 거 있어. 그때도 그 한국에서 유학하러 왔는데 그때 저희 아빠 그때 말을 많이 들었어.
음.
나 왜 여자가 해외로 혼자 보내는 거냐 이런 거.
아, 왜 여자를 해외로 혼자 보내냐?
아, 이런 거 진짜 이런 말 진짜 너무 많이 있었고, 심지어 엄마한테 엄마한테 전화 몇 번이 왔거든. 그 주위 지, 지인들한테 왜 여자들 원래 해외로 보내면 안 된다, 혼자 보내면 안 된다, 뭐 버릇 나빠진다, 뭐 이런 거.
그냥 오픈 마인드 하는 사람들 있어. 있는데 근데 찾기가 너무 힘들어.
음. 그런 거 말고 또 뭐 차이가 있는 것 같아?
잘하는 거, 잘해주는 거. <laughs> 뭐 예를 들면 내가 혼자 하기 힘든 거 있으면 도와주는 거고, 또는 <laughs> 아니 별로 도와주는 사람 별로 많이 없다고.
뭘 잘해줘? 안 도와줘?
도와준 사람 있었으면 나 모로코 사람하고 결혼했을 거야.
어,
주위 가족 같은 경우에는 주위 아빠가 뭐 빨래도 하고 설거지도 하고 이런 거 있는데 나의 아빠가 이런 거 한다. 어, 뭐야, 남자가 무슨 남자 설거지 아니야, 무슨 남자 빨래 아니야, 집안일 아니야, 이렇게 이런 사고방식, 아 그런 생각하는 있는 사람들 너무 많아.
조선시대네, 조선시대. 어,
그리고 또는 얘기하면 어차피 여자니까 어, 여자 해야 되는 일이니까 이런 거 있어. 또는 뭔가 하고 싶으면 알아봐야 되는 게 있잖아.
음,
근데 이렇게 직접 알아보주는 거 이런 거 없어.
음,
그냥 본인 일 알아서 해결하라고. 뭐 같이 가자, 가달라고 하면 그거 별로 이렇게.
음,
예를 들면 뭐 어디 가고 싶다, 병원이 가, 가야 된다 이런 거 알아봐 달라고 하면 아유 어차피 너네 일이라서 너 알아서 가라고.
음,
이해했어? 너 이런 생각 갖고 있는 사람들 꽤 많긴 많아. 그래서 나 같은 경우에는 진짜 모로코 사람하고 결혼하면 안 된다는 존재였어. <laughs> 그냥 남자 사람 친구들 너무 많았으니까 남자들 어느 정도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고 있었어.
음.
근데 진짜 한국 남자들하고 좀 차이가 있긴 있어. 한국 남자들 젠틀맨이야.
젠틀맨이야?
그것도 있지. 사진 몇 번 이렇게 봤는데 남자 여자 가방 들고, 여자 가방 들고 가는 거야 남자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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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자가 아무것도 못 들게 해주는 건데 그거 모로코 커뮤니티 같은 거 올라오면 그때 남자들 아 무슨 남자 그래, 아 왜 남자가 그런 짓을 해, 아우.
음. 그러면 어디서 만나야 돼?
모로코 가서 컴퍼니 이렇게 하나 쓰고 결혼 같이 결혼하고 싶다 이렇게 결혼한 여자 찾고 있다 이렇게 들면서 돌아다녀야 돼.
그러면은 쫓겨나지 않을까?
국제 결혼 원하는 사람들 대부분 여자들 대부분 앱 같은 거 많이 쓰는 거야.
어.
채팅 앱 이런 거고,
그러니까 애초에 외국인을 만날 수 있는 어플?
채팅 앱 같은 거. 아, 만약 진짜 해외를 못 갔다.
음.
근데 외국인을 만나고 싶은데 그럼 채팅 앱 제일 낫긴 한데,
그러면 결국에는 그런 어플을 통해서 일단 채팅으로 대화를 많이 한 다음에 영상통화도 좀 해보고,
아 여기서 못 만나면 그럼 오픈은 제일 나.
음.
근데 그런 사람들도 있다. 딱 얘기 시작하자마자 나 결혼하고 싶다. 이런 사람들이 여자들 제일 무서워해.
아,
딱 얘기 시작했는데 어, 사실 나는 결혼한 여자가 자꾸 찾고 싶다. 진짜 너무 무서워해.
처음부터?
아,
처음부터 그렇게 너무 확 하지 말고, 음, 자연스럽게 친해지고, 너무 마음 급하게 먹지 말고,
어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원래. 자연스럽게 하는 거지. 음, 그때 얼마나 우리 친구였어? 한 달? 한 달 넘지? 응.
음, 급하게 마음 먹지 말고, 그냥 그렇게. 왜? 갑자기.
오빠가 고백 나한테 했던 날 기억났어 갑자기. 조금만 기다렸으면 나 벌써 고백할 수 있었는데 왜 이렇게 급해? 그래도 자존심 지, 지, 지켰어.
나는 애초에 끼니 때마다 뭐 챙겨주고 막 이럴 거라는 거 기대도 안 하고, 왜냐면 다른 나라 음식이니까 뭐 집안일이고 뭐고 막 이렇게 크게 그런 걸 생각 안 했거든. 잘하는 사람이 하면 되고. 근데 뭐 말 안 해도 본인이 다 알아서 해.
근데 나는 기대했거든. 오빠가 나한테 반찬 일곱 개? 이렇게 다 처리해주고
거짓말하네.
고기하고 국 무조건 있어야 되고 밥 그냥 흰밥 아니라 그 영양밥 이렇게 해줘야 돼.
아진이 싫어하는 꼬들밥이랑 브로콜리 반찬이랑 이런 거 해줄게. 생양파.
응, 맞아? 아우, 충분히 맞아.
천천히.
아, 그냥 이렇게 모르는 사람하고 아, 넌 너랑 결혼하고 싶다 이거 뭐야?
어. 그리고 저번에 얘기했듯이 애초에 막 뭐 모로코에서는 막 돈 보고 남자 만나려고 하면은 저기 뭐 사우디아라비아나 아랍에미리트 사람 만난다며.
응, 궁금하는 거.
아, 그러니까 뭐 돈 보고 만나려고 막 한국 남자를 막 돈 보고 생각하고 이런 경우는 거의 없잖아.
어, 거의 없지.
어,
원래 그냥 진짜 돈 목적으로만 하는 여자들, 원하는 여자들, 그냥 뭐 사우디아라비아, 이미레이트 이런 아랍 국가 쪽으로 그래서 시집 많이 가는 거고.
그치. 거기가 오일머니 해가지고 부자들이 많다고 생각하니까.
응. 많다는 생각하는 게 아니라 많으니까.
많아? 얘기 들어보니까 좀 가정적인 여자들이 좀 많겠네, 모로코에.
응, 있어. 응, 있지.
음, 왜?
그러네. 지금 생각해보니까 많은데.
그래?
어, 이런 질문도 받아본 적 있었어. 그 결혼식 누가 부담하냐? 저는 결혼식 얼마냐? 이런 거.
아,
좀 그런 거에 대해 다 협상할 수 없었어. 왜냐면 당사자하고 같이 논의해야 되고 뭐 이런 거 비용 같은 거 저한테 물어봐도 제가 도움을 될 수가 없어.
아, 그치. 음.
이런 것도 있고.
그건 뭐 똑같아. 뭐 그냥 당사자들끼리 얘기를 하고, 뭐 부모님들하고도 얘기를 하고, 뭐 정해져 있고 막 그런 거는 뭐 대화를 해갖고 충분히 합의점을 찾을 수 있으면 합의점을 찾는 거고, 음, 그렇게 해갖고 웬만하면은 친해져서 대화를 많이 하고, 뭐 문화 차이 뭐 이런 걱정되는 것들에 대해서 좀 겪어보고 진행을 하는 게 맞지.
응, 응, 그치. 그런 거 없지. 사람마다 다르고. 응, 그거 제일 낫지. 응, 그치.
예.
재밌었어?
어.
음, 다음에 더 좋은 데 찾아줄게. 어차피 돈 내나, 내가 내는 사람도 아니고.
아진이가 낼 때도 많잖아.
맞지?
그래서 아진이는 국제결혼 잘한 것 같아?
응.
어떤 부분이?
아, 아.
바람이 갑자기 너무 많이 부네.
어떤 부분?
어.
오빠하고 결혼하는 거.
<laughs> 머리.
완전 올백 됐는데, 올백?
우,
그럼 국제 결혼을 희망하시는 분들한테 응원의 메시지를 아진이가 해줘. 맨날 우리한테 응원의 메시지를 달아주시는 분들 너무 많잖아.
국제 결혼하세요.
그게 응원이야?
<laughs> 세상에서는 증거 없다.
해봐.
감동이다. 감동받았다. <laughs> 인연은 꼭 나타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생각하지 말고 행동은 움직여보세요. 파이팅하세요. 오늘 여기까지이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오빠 손, 손 밖에서 놓고 어, 제 이렇게 해줘. 갈 수 있긴 한데 갈 수 있어. 아, 감사합니다. 음, Thank you.
<laughs> 비상등?
착하네.
앞에 잘 보고.
착하지?
어, 우리 여기 주유소 가야 돼.
아, 공사, 공사. 한국에서 다 빨리빨리 하는 건데 하나만 빨리빨리 안 한 거야.
어. 뭐? 어, 여기 공사 중인가 보다.
공사. 아, 아, 나 힘들게 바꿨는데.
어.
어, 음.